지금 치실 홀은 136m 거리의 파3홀입니다. 슬라이스 바람 타면 오른쪽으로 휘어질 것 같아요. 참고하세요.
어? 왜 땡겨져?
꽉 잡아야지. 그림 꽉 잡아야지. 피쳤어?
밀리, 어, 밀리지만 말자고 쳤는데, 씨.
피쳤냐고.
미쳤다.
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침착하게 잘 풀어나가고 있어요.
그래? 보기에 있는데? 이년아?
니깎게. 좀 짧지 않냐?
잘 쳤다. <clears throat> 피쳤냐? 야, 용욱이가 캐디를 변기수랑 유현주를 갖고 있거든?
미쳤다.
양손피처님 수행할
어, 유현주 갖고 있죠.
근데 변기수
차례입니다.
긴장
하면
어.
풀고 준비되면 차 타세요.
아, 막 너무 막 멘트 막 깐죽 멘트 치고 오락 같아.
아, 계속?
어.
어.
근데 갑자기 후반에 치는데 용욱이 티 박스 들어갔는데 와 오늘 스크린 찢었다 찢었어. 오늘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는 160. <laughs> 용욱이 막 가가지고 유현주로 바꾸더라고.
독일 품은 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주 잘 먹네 참새처럼.
어?
터치력 어마어마해.
커? 야 이게 커?
이 정도까지
끝까지 마무리하고 내려오세요.
피 튀기던 애들 아닌 것 같은데.
음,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어?
오르막 보세요.
말했잖아. 다 포토샵 하는 거라고.
어 어프로치 좋다. 아까 아홉 개 연습했는데 요 정도 쳐야 20m 가던데.
음.
어,
아 이게 짧구나. 오.
어?
One more time.
212번 21-2번.
21-2 잠실.
퍼팅 이어서 하시겠어요?
212번 신월 7동 신월 4동.
홀컵 바로 보실게요.
자꾸 땡기네.
음.
Nice par.
음.
뭐 어째 뭐 이런 식이야.
GK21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겨우겨우 그냥.
음, 좌측으로 두 클럽 정도 봤습니다.
많이 봤네. 상상 외로 많이 봐. 너무 과하게 보는 거 아닌가?
똑바로 봐.
좀 믿어라 좀.
두 클럽씩이나 그 정도로 못 치진 않은 것 같은데.
어, 앞점.
너무 세다, 너무 세.
앞점.
다들 보기하겠구만.
너무 힘을 때린다 지금.
어, 나 잘 치고 있다.
아, 야.
참고할게.
야야야. 빵!
야, 막 그 필드 나갔을 때 막 한 15m 퍼터 같은 것도 이거
지케이 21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응.
찍어보냐?
어, 나는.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뭐, 그 거리가 거리 그걸로?
음.
응.
혼나?
아니, 아니, 그런 거 아닌데. 그냥 15m는 한번 찍어봐. 앉아가지고.
시간 있으면.
응. 또 너무 가까이 있으면 또 안 잡히잖아, 거리가. 잘 쳤다.
땡겼어. 어!
어.
감이 하나도 없어. 잘 치자.
축하 축하해 첫파.
퍼터. 퍼터 잘 치자.
딴 거 못 쳐도 퍼터로도 먹고 살더라고.
독일 품은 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그지. 이거 이거라도 메꾸라 해줘야지.
홀컵 좌측 끝부분 봤어요.
<laughs> 어디가?
어, 잘 쳤어.
야!
좀만 더.
아, 그렇지. 오케이 안 줬어. 내 마음속 오케이.
야!
좋아.
독일 품은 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그래 올고.
야.
홀컵 바로 보실게요.
아, 너만 보. 미안. 너만 보.
와.
너만 보. 너만 보.
보기.
야.
좋아. 동타.
이럴 수가 있나?
아니, 쟤는 바로 버디 잡는데?